거나 거름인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아멘.
아멘. 요것이 왔다가 갔네.
이제 또
그랬다고 할까.
여기 어딜까요?
뭐, 눈이 침침해.
안 보여?
이거 그 밑에 이거 1장 해갖고 그랬는가? 이 18장.
레위기 18장.
레위기 18장.
아버지 오셨네. 아버지 오셨어요?
예.
그렇다.
내일 짐을 갖고 온다네.
네. 아, 그 아까 이거 어제 그 여기 나머지 돈 주네요.
30만 원.
네. 여기 있어요.
아래 10만 원 받았어.
네.
나머지는 그냥 계좌번호를 잘 적어주고 그리해주라게.
나 나중에 나 같이. 예. 예. 레위기 18장 읽겠습니다.
그 시기 남해이가 저거 파이프 저거 이제 다 묻으면 그것을 공사를 <clears throat> 해야 할 건데.
예. 해준다 울지라.
남해이가 그러면 저것이 저거 하고 내부 요리 들어온 거 전체를 다 하라겠어. 남해이 보고 무엇을 한 것은 뭐 니 보고 뭐 알아보고 그건 하면 그러더란 말이야.
예.
그리 말고 전부를 다 하지. 어중간에 또 뭐 조금 하고 딴 사람이 또 오고 그랬던데 네가 다 해야 된다 그랬는데
예.
한 사람이 다 해야지. 조금 그 내부공사 나 그런 건 내부공사 뭐뭐를 어떻게 뭔지 모르겠다마는.
내부공사는 아무것도 없어라. 파이프만 연결해주면 돼요. 보일러는 이제 보일러는 갖다 놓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보일러를 보고 그런 거야.
예. 보일러는 이제 나가 가갖고 좋은 걸 선택을 하면 돼요.
아, 그래서 그런구나.
예. 지는 이제 보일러까지 해줄 수 있는데,
보일러가 그러면 보일러가 선택이 그 어쩐 거지? 그 좋은 놈 거지 놈 있대.
아, 우리는 우리가 좋은 거 해야죠.
아, 이제 지는 이제 파이프까지 다 연결해놓고 우리는 보일러만 딱 사면 되라. 그러면 다 끝나.
아, 우리가 보일러만 사서.
예. 아, 우리가 보기에 좋은 거 사면 되지라.
그러면은 보일러 말고 그 파이프 그 해준 것만 해서 돈이 얼마 그리.
아니, 이게 동네에서 한 것보다 무조건 싸게 해준다 그랬어요. 동네에서 한 것보다 얼마든 간에.
그럼 뭐 싼 거의 문제가 아니라 저 그 시기 나중에 뭐 하자가 있으면 안 되지.
아, 그건 하자 있을 리는 없으라. 뭐 파이프가 뭐 하자 있을 리 뭐가 있어요.
잘 돼야지. 그거 이렇게 잘못해 놓으면 나중에 그거 참 곤란하지. 자꾸 해, 또 싼 사람 같으면 못을 알지만은 그러는 사람은 그거 어찌하고.
아이, 뭐 그 전기 계랑 전기 들어온 거라 다 똑같은데라 뭐 문제가 될 리 뭐가 있으라.
난 저기 돈이 너무나 많이 들어가고 저거 못이 기름 신 것보다 뭐 싸지만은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싸다 이 말이지라. 지금 당장은 목돈이 많이 들어간디 비싸지라.
돈이 얼마가 들어가냐. 그런 걸 따지면 뭐 별로 언제 그거 얼마나 싸서 이 목돈 들어간 놈이 그것이 그 조금 싸다고 보고요.
원래 지금 18장 읽겠습니다. 불주라마.
애씨나 안 씨나 안 그래.
똑같아. 레위기 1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너는 네 자매 곧 네 아버지의 딸이나 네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네 손녀나 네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하체니라. 네 아버지의 아내가 네 아버지에게 낳은 딸을 네 누이니 너는 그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버지의 살부친이라. 너는 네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의 살부친이라. 너는 네 아버지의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숙모이니라. 너는 네 며느리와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여인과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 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부친이라. 이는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설정함으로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이렇게 읽어보고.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여자와 동침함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너는 짐승과 교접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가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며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계약은 안 썼지? 계약은 안 썼지?
예.
내일 쉬든가.
예.
아, 그 적어주라. 그걸 내일 계약을 써줄 건데.
아, 내일 쓰죠, 뭐.
레위기 19장.
그래.
레위기 19장 읽겠습니다.
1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고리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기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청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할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죄물 곧 속건제 숫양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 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핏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 갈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기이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너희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류민이 너희 땅에 거류하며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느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조금만 더 그만해.
20장까지만 읽겠습니다.
20장.
여기가 어디라고요?
20장.
아니, 성경책이 어디냐고요?
성경책이 그 레위기.
레위기 읽겠습니다.
예.
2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니라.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사람이 못 본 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응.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떡 먹어. 응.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떡이 막 물렁물렁하다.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가
그 교회에서 그 문에다가 딱 달아놨대요, 아버지.
그
요.
다 문제 어떻게
아, <laughs> 아버지가 닫아놓고 갚은 게 못 들어와갖고 내일이 부활절이라고 그 두 개 놓고 갔어요.
응. 아, 여극교에서 그랬는가.
예, 두 개 달아놓고 갔어요. 맞아, 읽겠습니다.
아, 내일 부활절
내일이 부활절이에요.
그 저기 영광교회 가봐야겠다.
영광교회요?
응.
아마
영광교회 그 준호 정신원사님이 누구 누나 친구가 거기 다녀, 영광교회.
네. 아, 그래요?
응.
맞아, 읽겠습니다.
막 어디 갔다냐고 전화를 하면서 <laughs> 몰라.
누가?
누가 내가 누군지 알아. 전화를 하면서
언제?
낮에 당신 밭에 간대.
밑에 사람이 그랬구만.
뭐?
그랬는갑네.
어. 할 사람이 없는데 밑에 사람이 그랬어.
<laughs>
밑에
방에 들어온 사람이
밑에 아랫방 들어온 사람.
할 사람이 없는데.
아버지 만나기로 해놓으니까 그랬지.
몰라.
읽겠습니다.
응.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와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박수현이는 쓰러져 갖고,
예?
박수현이
예.
쓰러져 갖고 죽은 집에서 쓰러져 갖고 뇌진탕에 걸려 갖고 못 나서서 죽는단 말이 있대.
예. 언제 그랬대요?
요참에 저
그분이 나이가 한 80 돼요?
뭐 어때?
80 넘었어.
너무?
나하고 4살 차이. 그러니까 80 지금
너무
하나인 같구나.
서 있냐?
아버지하고 4살 차이면은,
87.
예. 집에서 쓰러졌다고요?
그래갖고 병원에 간 데마다 안 된다고 나가라. 그리고 전남병원에 있던데 좀 가봐야 하던지. 나하고 항시 병원에 같이 다녔어. 근데 안 나와. 의약들은 게 다쳐갖고 여기 병원에 간 게 안 된다 그래서 성가르병원에 간 게 성가르병원에서도 나가라 그래서.
아, 그래요?
응, 여기가 있고.
아.
그 사람이 말해갖고 나가 돈 안 주고 병원에 다녀 지금. 그 사람이.
그래.
아.
아이고 참.
그것만 해도 어딘가.
아, 그리고 그것만 해도 우리 뭐 돈이
한 번 가도 1,500원 줘야 돼, 그 사람이. 다 1,500원이라, 기본이.
아, 기본이 1,500원이에요? 한 번 가는데?
병원에 한 번 가 치료하는데 1,500원.
그럼 아버지는 공짜로 해요?
아, 공짜. 이제 주사만 돈이고 맞지. 주사를 맞은 게 그러지, 그러면 뭐 공짜 그 해준대.
아,
영양주사를 간간 맞은 게. 이건 뭔 거, 이거? 아, 이건 계란인갑다.
계란 계란을 까먹어.
계란이 어디 참.
기도하고 가요.
어?
계란 먹을 때 기도하고 가.
음.
그래서 그 참,
계란 먹을 때만 기도를 하고 올까?
아우,
<laughs>
그 봐. 내가 그 구두 주다르면 그 꿈께 그라 하라 그러지.
집에서 뇌출혈로 쓰러졌는데 그냥 내진 또 이게 콘크리트 바닥에가 쓰러져 버린 것 같구만.
음. 아, 그런 거지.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하여튼간 여기 공글바닥에 갈장 내려대는데 여기 조심해야 돼. 변지에 자빠지면 죽어.
그래도 엄마는 그래도 화장실에서 자빠져놓은 게 다행인 거지.
나
아, 그 안에서 벌써 죽었지, 그지?
엄마, 엄마. <laughs> 엄마, 엄마는 심장약만 먹었어도 안 그랬어. 근데 심장약을 끊어본 바람에 엄마가 그랬지.
그래.
돈이 없어갖고 혼자서 여서동에서 갖다 묻다가 끊었어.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끊었단게.
뭐가 끊어라.
거기서 뒤다 먹었어. 여서동에서 항시. 뱅이랑. 그러다가
뭐 있는 약을 안 먹었지라. 백병원에서 인천 그 부평 백병원을 갖고 갔다 와갖고 거기서 심장이 안 좋다 그래갖고 약을 계속 먹으라 했는데 엄마가 교회 가갖고
아니, 여 교회 다니는 돈이 없고 그러니까 그냥 그 약이 떨어지고 그냥 한 며칠 그냥 안 먹어본 게 그래갖고 그랬어.
네, 그래 교회 가갖고 교회에서 낫는다 그래갖고 그랬지라. 그 새벽 매 교회 가갖고 그냥 엄마 그랬지. 교회 가서 낫는다고.
난 몰라.
몰라? 에이 뭐 몰라. 다 알면서. 맛있어요?
꿀지 않게 맛있다.
적게 맛있죠.
뭐야?
먹었어요 아까 저. 엄마 먹을란가?
안 먹어.
왜? 더 먹어.
그래.
다 읽어보러? 20장만 읽겠습니다. 12절. 누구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거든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 둘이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아내와 자기의 장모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인즉 그와
그거 이게 뭐 가스 건너냐 그거 가스 저것은 그리 안 써져. 아, 저거나.
저거 이제 저거 못 쓰지라. 이제 도시가스가 들어오면 저 전자레인지는 못 쓰지라.
그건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밥도 해 먹고 그러네.
그러죠.
도시가스.
예. 밥도 하고 난방도 하고 보일러도
요것보다 적게 들어갈까?
적게 들어가죠. 훨씬 적게. 그러니까 도시가스로 하는 거죠. 훨씬 적게 들어가죠.
몰라.
이거 기름 배달한.
도시가스가 그러면 이 방에도 들어오고 그러면 되고.
그렇죠. 예, 다 하죠.
이제 요새는 이제 방에 안 들어오게 해야지. 막아불고 밥만 해 먹어야지.
아, 그건 따로 있어요. 그렇게. 보일러 안 떼면 여긴 방에는 안 들어오죠.
아니, 여름으로는 그 가스 방에 안 들어오게 해야 되거든요.
보일러를 안 떼면 안 들어오죠. 우리 기름 보일러 안 떼면 안 들어온 것처럼 안 들어오죠.
그래서 밥은 해 먹게 떼야 되거든요, 가스를.
그건 또 따로 들어오죠. 라인이.
아, 그러면 그거 두 가지로 되네.
그러죠. 호스가 또 들어오죠. 보일러도 한 가닥 가고 저 가스레인지로도 한 가닥 가고 다 그러죠.
그런가?
아, 그러죠.
딱 손가락만 하대, 요거.
예, 그렇죠. 손가락만 한 거.
손가락만한 요걸 거기다가 뭔 파이프를 여어갖고 묻었대요. 여기 보니까.
그러죠.
14절 읽겠습니다.
그것만 하면 이제 내부장치 없거든요. 저것만 묻어버리면 이제.
그러죠. 이제 저 다 묶고 난 뒤에 내부 장치죠. 간단해요. 그냥 그 파이프만 이렇게 착착 연결하면 끝나요. 그리고 이제 가스레인지는 이제 알아서 사서 이제 하면 되고.
그러니까 외부장치 한 저것이 이제 계량기 저 사람들이 다 달아줬거든요.
그러죠.
그 내부장치만 이제 그 파이프 지둥에 그놈에서 연결해 오지.
네.
그러면 파이프를 그러면 무엇을 이제 솜으로 싸갖고 우로 오거든요. 집시랑 밑으로 어디로 붙여서 오거든요.
그러죠.
파이프로. 예.
예. 아, 솜으로 안 싸요. 그냥 이렇게 쭉 와요. 조그만한 거에.
그 삼동을 안 올게 해야지.
아, 무슨 가스가 근데 또 여기 서울도 아니고 여기서 무슨 또 가스가 나온다요. 아버지는
그래도
안 알아요. 20장은 다음에 하겠습니다. 아마. 다음에 읽을까? 맞아 읽어보라. 14절부터. 어?
아무 얼마나
네. 14절 읽겠습니다.
응.
누구든지 아내와 자기의 장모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인즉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사를지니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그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그의 어머니의 딸을 데려다가 그 여자의 하체를 보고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며 부끄러운 일이니라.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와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그래, 그런 분들이 많이 해주라고 기도해.
<laughs>
응.
18장 읽겠습니다.
응.
다 작네.
계란이요?
또 꽁알만해. 또 꽁알만해.
그래요? 뭐 작아요?
아니 이렇게 그 계란이 얼마나 곱다고. 지금 이제 세 계란이 나와.
아, 이빨로 하지 마라. 아니다. 그 여기 탁 때리다 바닥에다가.
아니,
이빨로 하지 말아요. 이빨 나가요. 18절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월경 중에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면 남자는 그의 여인의 근원을 드러냈고 여인은 자기의 피 근원을 드러내었음인즉 둘 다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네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살붙이의 하체인즉 그들이 그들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그의 숙모와 동침하면 그의 숙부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여 자식이 없이 죽음이라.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가 그의 형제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에게 자기의 자식이 없으리라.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히 여기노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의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니라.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남자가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아멘.
찬송하겠습니다.